아, 예, 여기는 잠실 롯데호텔입니다. 예, 저기 보이는 게 이제 롯데타워고, 예, 어제 서울 올라와 가지고, 풍운아 배강주 회장님, 그리고 이동준 친구, 예, 그리고 보좌관님, 그렇게 장장 한 6시간 가까이 마라톤 인터뷰를 마치고, 저는 이제 어제 저녁에 12시 넘어서 롯데호텔에 와가 자고, 예, 다시 또 우리 깍꿍이한테, 예, 김해 장유로 내려가기 위해서 지금 슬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의 그 인생 일대기를 책으로 만든다는 것은 이게 가벼워서도 안 되고 또 무거워서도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전화로 또 궁금한 걸 묻고 녹음하고 하지만 직접 또 만나가지고 이 대화로 얼굴을 보면서 대화를 하니까 참, 참 재밌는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. 예, 예. 너무 많이 나옵니다. 예. 뭐 일본의 프로레슬링 영웅 안토니오 이노키 선생님 같은 경우, 또 취권으로 세계적인 스타가 된, 예, 홍콩 무술배우 성룡하고의 또 뭐 그런 자료들, 또 그런 사진들, 예, 역시 제 생각대로 다 간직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서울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어디든 내 집이 제일 편하네. 예. 내 집이 뭐 누더기 학고방이든, 뭐 비가 줄줄 새는 뭐 스레트 집이든, 참 내 집, 내 방만큼 편한 데가 없네요. 예, 호텔에 잘 때마다 늘 느끼는 생각이 그렇습니다. 또 수많은 사람들이, 예, 아침 출근을 위해 가지고, 예, 막 달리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저녁에 울퉁불퉁TV에서 여러분들하고 생방송, 예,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도 무조건 살아있음을 기쁘게 느끼고 무조건 부정적인 생각은 그다 내쁘고, 예, 긍정적인 생각으로 절대로 나 자신을 때리지 마이소. 남을 때리서도 안 되지만 특히 지금까지 잘 살고 잘 살아온, 예, 나 자신을, 예, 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. 최명환 교수 바쁠 것 같아서 연락 안 하고 내가 왔다 갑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. 예. 아이고, 참, 이 서울 공기가 참, 참 거시기하네. 예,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카트.